우리 이제 결혼했으니까 내가 챙겨야 할 시댁 기념일이나 제사 같은 것 좀 알려주라. 달력에 표시해놓게. 생신은 음력으로 챙기시겠지? 매년 계산 잘해야겠다. 우리 집 원래 제사 안 지내. 그리고 생일 같은 것도 다 양력으로 챙겨. 어, 진짜? 나이 있으신 분들은 음력으로 챙기는 경우가 많던데. 우리도 원래 그랬었는데, 나 결혼하기 전에 며느리가 시댁 행사 챙기기 힘들면 안 된다고 양력으로 다 통일하셨어. 와, 대박. 진짜 감사한 일이다. 안 그래도 나 음력 계산 잘 못할까 봐 걱정 많았는데. 아무튼 제사는 없고 아버지 생신은 일월 말일, 엄마는 팔월 십칠일이야. 팔월 십칠일? 그럼 나랑 하루 차이네? 음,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더라고. 기억하긴 오히려 쉽겠다. 내가 안 잊어버리고 잘 챙겨볼게. 그래, 고마워. 근데 너무 부담 갖지는 마. 우리 집 원래 생일 잘 안 챙겨. 어? 나도 항상 엄마가 아침에 미역국만 한 그릇 끓여주고 선물이나 이런 거 없었고. 나도 엄마 생신 때 용돈 봉투만 드렸지 따로 행사처럼 챙긴 적은 없어. 그니까 너무 뭐 하려고 안 해도 돼. 아, 음, 알겠어. 몇 달 후. 생일 축하해, 자기야. 고마워. 짜잔, 이건 자기 선물. 어머, 뭐가 이렇게 커? 꽃이랑 백 하나 샀어. 자기 지난번에 이거 갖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오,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싶어 하던 건데. 고마워, 자기야. 이렇게 비싼 걸. 무리했겠다. 에이, 무리는 뭘. 어차피 이맘때쯤에 보너스 나오잖아. 그걸로 한 거야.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 생일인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앞으로도 내가 잊지 않고 꼭 잘 챙겨줄게. 고마워. <laughs> 나도 자기 생일 안 잊어버리고 꼭 챙겨줄게. 음, 얼른 촛불 불어. 촛농 떨어지겠다. 아, 응. 일 년 후. 어머님, 생신 축하드려요. 이건 저희가 준비한 용돈이에요. 나중에 돈 많이 벌면 더 많이 챙겨드릴게요. 응, 그래, 고맙다. 근데 진짜 신기해요. 저희 집은 누구 생일이다 그러면 좀 왁자지껄하게 보내는 스타일인데 남편한테 들으니까 한 번도 그런 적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젊었을 때 우리가 많이 바빴어. 나도 일하느라 바빴고, 너희 시아버지도 바빴어서 생일 챙기고 이럴 정신이 없었어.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됐지 뭐. 아, 사실 아빠는 생일 같은 거 되게 챙겨달라고 하면 잘 챙겨주실 분인데 엄마가 반대하셨어. 한번 그렇게 챙기기 시작하면 계속 그래야 되는데 자신 없다고. 하긴 한 번 그랬는데 그 뒤로 안 그러면 괜히 서운하고 그렇잖아. 그래서 우리 집은 생일이라고 해도 딱히 뭐 행사 같은 것도 없고 나도 용돈 정도만 드렸지. 아유, 저놈의 자식 얼마나 무뚝뚝한지. 생일 챙기자고 해도 안 챙겼을걸? <laughs> 아들들은 다 엄마한텐 무뚝뚝한가 봐요. 제 동생도 그러거든요. <laughs> 이래서 아들보단 딸이라는 거야. 오늘 생일 축하해줘서 고맙다. 별 말씀을요. 한 것도 없이 그냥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린 것뿐인데요. 그래도 그게 어디니? 며느리 두니 좋구나. 다음 날. 어제 고생했어, 여보. 엄마 생일도 챙겨드리고. 에이, 내가 뭘 했다고. 사실 그냥 미역국 한 그릇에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린 것뿐인데. 그래도 그게 쉽지 않잖아, 며느리 입장에서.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 그렇게 생각해줘서 고마워. 올해 생일 선물은 뭐려나? 벌써 두근거린다. <laughs> 짠! 올해는 신발이랑 원피스야. 원래 신발을 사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 신발에 맞는 예쁜 원피스가 보이더라고. 그래서 같이 준비했지. 헐, 이거 다 명품이잖아. 작년에도 명품백 줘놓고 이러기야? 나 진짜 감동이다. 이 정도야 아무것도 아니야. 당신이 원한다면 내가 못할 게 없고 못 살 게 없어. <laughs> 나 진짜 복 받았다. 이런 남편이 내 남편이라니. 고마워. 잘 입고 잘 지낼게. 우린 어차피 결혼도 했으니까 신발 사준다고 도망갈 것도 아니고 앞으로 예쁜 신발 많이 사줄게. 응? 이 년 후. 아직 좋은 소식은 없니? 아, 어머님, 그게 <laughs> 이제 슬슬 노력해보려고요. 그동안은 신혼 즐기느라 조심했었거든요.
아이고, 그러다가 원할 때 안 생기면 어쩌려고. 애는 빨리빨리 낳아야지. <laughs> 그러게요. 어머님, 아버님 생각하면 빨리 손주 안겨드려야 효도하는 건데 죄송해요. 저희도 이제 노력해보려 하니까 얼른 손주 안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래, 뭐 그거야 그렇고. 시끌시끌하네. 바뀌니? 아, 네. 오늘 제 생일이라고 그이가 또 레스토랑을 예약해놨대서 퇴근하고 가는 길이에요. 아, 매년 그렇게 챙기니? 네. 항상 고급 식당 가서 외식도 하고 선물도 주고 케이크도 제가 좋아하는 걸로 항상 사오더라고요. 일하느라 바쁠 텐데 언제 그렇게 저 몰래 준비를 하는지. <laughs> 그래, 뭐, 그렇구나. 알겠어. 생일 잘 보내고 나중에 보자꾸나. 네, 어머님. 십 개월 후. 무슨 일로 이렇게 다들 불러 모으셨어? 다른 건 아니고 두 달 뒤면 내 생일인 거 너희들 둘 다 알지? 그럼요, 알죠. 생일 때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다른 건 아니고 너랑 나랑 생일이 하루 차이잖니? 네, 그렇죠. 앞으론 둘 따로따로 챙기느라 힘들 것 없이 그냥 하루에 같이 챙기자꾸나. 네 생일 때 그냥 같이 챙기면 될 것 같은데. 네? 갑자기요? 엄마는 생일 챙기지도 않으면서 갑자기 무슨 생일을 챙기자고 그래. 야, 이놈의 자식아. 네 마누라 생일만 생일이고 내 생일은 뭐 지나가는 똥개 생일이냐? 아니, 그런 게 아니라 평생 안 챙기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그렇지. 그거야 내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 거지. 우리 엄마가 갑자기 생일을 챙기고 싶었어? 어머, 별일이네. 나도 이제 밖에서 남이 차려준 생일밥도 좀 먹고 그러고 싶어서 그런다. 선물도 이제 용돈 말고 다른 걸로 줘라. 그럼 올해부터는 엄마 생일 때 그렇게 해줄게. 굳이 둘 생일 같이 할 필요 없이. 케이크 하나 사서 같이 촛불 좀 불고 밥 한 끼 먹자는 게 그렇게 무리한 부탁이냐? 뭘 그렇게 정색을 하고 그래? 며느리 네 생각은 어떻니? 네? 아, 저는... <laughs> 그럼 됐네. 같이 챙기면 되겠다. 아, 갑자기 왜 그래? 생일 챙기고 싶으면 그냥 엄마 생일날도 밖에서 밥 먹으면 되지. 왜 굳이 이 사람 생일날 같이 하자고 그래? 아이고, 내 팔자야. 자식 새끼들 뼈 빠지게 키워놨더니 이제 와서 생일도 안 챙겨준다고 그러고. 아이고.
엄마 왜 그래? 울지 마. 오빠, 그냥 엄마가 하고 싶다는 대로 해드리자. 응? 뭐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 아니, 어머님, 뭐 이런 일로 눈물을. 생일 안 챙겨드리겠다는 것도 아니고 엄마 생일날 따로 똑같이 챙겨드리겠다는데 뭘 그걸 울고 그래. 오히려 남들이면 그걸 더 좋아하겠구만. 엄마만의 케이크도 받고 밥도 먹고 그럼 되잖아. 돈이 썩어나니? 케이크를 연장 이틀씩이나 사게? 그냥 하나 사서 같이 하면 되지. 아이고, 별 걱정을 다 하셔. 케이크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리고 우리 집이 언제부터 생일날 밖에서 밥 먹고 선물 챙기는 집이었다고 그래. 나랑 미연이 둘 다 그런 거 받아본 적 없는데. 야, 김미연, 안 그래? 아, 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그래도는 무슨 그래도야? 내 팔자에 외식 같은 건 없는 거냐? 난 한평생 뼈 빠지게 밥이나 해야 되는 거야? 나 참, 누가 들으면 외식도 안 하고 사는 줄 알겠네. 아빠랑 둘이 몇십만 원짜리 레스토랑도 아니고 툭하면 호텔 뷔페 가서 식사하면서 아, 뭘 그런 소리를 해. 그래 봤자지. 그게 생일 챙기는 거랑 같니? 어머님, 생일 챙겨달라고 하면 아버님이 안 챙겨주실 분도 아니고 두 분이 시간 보내시는 게 더 좋지 않으시겠어요? 아이고, 그 재미없는 양반이랑 둘이 있어서 뭐하니? 에이, 왜요? 아버님 정도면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 재미있으신데. <laughs> 아무튼 난 그런 거 모르겠고 앞으로 생일 같이 해야겠으니까 그런 줄 알아. 돈이 썩어나는 것도 아니고 고작 하루 차이인데 생일 따로 하는 건 너무 낭비인 것 같으니까 올해부터는 같이 해. 알았지? 그날 밤. 자기야, 미안해. 많이 당황했지? 아깐 미처 못 물어봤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 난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인데. 아니, 뭐, 나 솔직히 당황스럽지. 갑자기 우시니까 내가 무슨 죄인 된 것 같기도 하고. 내 생일은 당신이랑 둘이 특별한 시간 보내는 날이었는데 갑자기 가족 행사가 되는 거니까 기분도 별로고. 알았어. 당신 뜻이 그렇다는 것만 확인했으면 됐어. 자기가 말하기 좀 어려울 테니까 앞으로 내가 잘 말해서 조율해볼게. 걱정하지 마. 고마워. 다른 사람들은 남편이 중간 역할 못해서 힘들어하기도 한다던데 난 그럴 일이 없네. 역시 자기뿐이야. <laughs> 당연히 내가 해야 되는 건데 뭘. 우리가 솔직히 용돈을 적게 드리는 것도 아니고 생신을 아예 안 챙겨드리는 것도 아닌데 갑자기 당신 생일이랑 같이 챙기라는 건 엄마가 선 넘은 거지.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될 일은 절대 없을 거야. 신경 쓰지 마. 알았지? 응, 알았어. <laughs> 고마워. 며칠 후. 얘 며느리야. 네, 어머님. 내가 한 말은 생각해봤니? 네? 아니, 생일 같이 챙기자는 거 말이다. 솔직히 너만 그렇게 하자고 하면 다들 따라가는 거 아니야? 아, 그게 꼭 그렇지는 않아서 그이랑은 얘기 안 해보셨어요? 아이고, 말도 마라. 좀 전에도 전화해서 얘기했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 말라는데, 아니 그게 왜 말이 안 되는 소리니? 어차피 두 사람 생일이 하루 차이면 같이 챙겨도 되는 거 아니야? 네가 걔한테 말 좀 잘해봐라. 네 말은 들을 거 아니니. 어, 어머님, 그것보다도 차라리 어머님 생신을 음력으로 제대로 챙겨드리면 어떨까요? 며느리가 챙기기 쉬워야 한다고 양력으로 바꾸셨다고 들었는데, 그 대신 음력으로 바꿔서 다시 챙기면 어머님도 원래 챙기던 생신대로 챙길 수도 있고 좋지 않겠어요? 어머 얘, 난 싫다. 이미 양력으로 바꿔놓고 무슨. 음력으로 챙기면 나도 계산하기 힘들고 너도 계산하기 힘들 텐데 누구 좋자고 음력으로 챙기니? 난 무조건 너랑 같은 날 하고 싶다. 어머님, 저 이제 회의 들어가야 해서 이만 끊을게요. 생일 얘기는 그이랑 나중에 다시 해보세요. 그날 밤. 어, 말도 마. 내가 얼마나 곤란했게. 오죽하면 회의 있다고 거짓말하고 도망치듯 전화 끊었다니까. 아, 엄마 진짜 왜 그러냐. 아니, 갑자기 무슨 생일을 같이 챙기재. 평소에는 챙기지도 않던 생일을. 아니, 뭐 생일 챙겨드리는 거야 어렵지 않지. 아, 근데 왜 하필 내 생일이랑 같이야. 솔직히 그럼 내 입장에서는 생일 뺏기는 것밖에 더 되겠어? 말이 공동 생일 파티지. 주인공은 어머님이고 나는 들러리 되는 건데. 아, 난 그러기 싫어, 여보. 당연하지. 아, 걱정 마. 엄마한텐 내가 얘기할 테니까 자기는 그냥 내 뒤에 있어. 엄마랑 날 세우다가 싫은 소리 듣지 말고. 음, 알겠어.
일주일 후. 언니 저예요. 바빠요? 아니요, 아가씨. 괜찮아요. 무슨 일이에요? 아니, 오빠 아직 집에 안 왔죠? 네, 아직 도착 안 했어요. 오늘 어머님 댁 들렀다가 온다고 했는데. 네, 오빠 좀 전에 출발했어요. 아, 근데 그럼 왜요? 혹시 오빠 뭐 까먹고 놓고 갔어요? 아니, 그런 게 아니고 언니가 좀 양보하지 그래요? 네? 뭘요? 아니, 오늘도 엄마가 생일 얘기하다가 오빠랑 막 싸우고 우는데 내가 볼 수가 있어야 말이죠. 그냥 언니 생일 때 엄마랑 같이 해요. 그게 집안의 평화를 지키는 일 같은데? 그거 오빠가 알아서 한댔으니 두세요. 오빠가 알아서 할 거예요. 언니, 좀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엄마가 무슨 전염병 환자도 아니고 왜 그렇게 피해요? 솔직히 엄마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내가 싫어요. 싫은 걸 좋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오빠 올 시간 다 돼서 이만 끊을게요. 어머, 언니. 아, 새언니! 한 달 후. 어머님이랑은 잘 얘기한 거 맞지? 어, 왜 이렇게 기분이 찝찝하지? 에이, 걱정 마. 내가 얘기 잘해뒀어. 엄마야, 엄마 생일날 챙기면 되는 거고. 이번에는 내가 출장이 있어서 주말에 챙겨둔댔으니까 그렇게 하면 될 거야. 아, 다행이다. 난 또 어떻게 되는 건가 싶어서 쫄았지. 벌써 이 주 뒤면 생신이시잖아. 자기 생일이기도 하고. 이번에는 나 출장 갔다 오면 딱 당신 생일이니까 그날 우리 파티하자. 뭔지는 물어보지 말아줘. 내가 몰래 준비할 거니까. 어머? <laughs> 아유, 알았어, 알았어. 그래도 너무 무리는 하지 마. 매년 벅차게 축하받고 있으니까. 이 주 후. 짜잔! 생일 축하해. 어, 깜짝이야. 어, 뭐야? 언제 이렇게 집을 꾸몄어? 아침 일찍 올라와서 많이 피곤했을 텐데. 내 퇴근 시간 맞춰서 다 세팅한 거야? 그럼 내가 사랑하는 여보 생일인데 당연히 이 정도는 해야지. 매년 너무 밖에서 때우는 것 같아서 오늘은 내가 요리 솜씨도 발휘하고 제대로 한방 챙겨봤어. <laughs> 우와, 미역국에 갈비찜에 이게 다 뭐야? 내가 하려고 해도 몇 시간은 걸렸을 텐데 진짜 고마워. 매년 생일마다 감동이다 진짜. 이 정도쯤이야. 앞으로는 나랑 사는 매일매일이 감동이게 해줄게.
으, 좀 닭살스럽긴 한데 좋다. <laughs> 잠시 후. 어? 방금 초인종 소리 나지 않았어? 누구지? 올 사람이 없는데? 그러게. 내가 나가볼게. 잠시 후. 어머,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어쩐 일은요. 오늘 언니 생일이잖아요. 엄마도 생신 파티 하러 왔죠. 네? 너희들만 즐겁게 보내려고 그랬니? 내가 분명히 얘기했잖니. 올해부터는 생일 같이 챙기자고. 어머, 집 예쁘게 꾸민 거 봐라. 생일이라고 이렇게 꾸몄나 보네. 그러게 말이야. 아니, 엄마, 갑자기 왜 왔어? 넌 내 말을 도대체 어디로 듣는 거니? 올해부터 생일 같이 챙기자니까. 아, 아니 도대체 왜 그래? 내가 분명 말했잖아. 주말에 챙겨준다고. 됐다. 나도 쟤랑 똑같이 같은 날 생일상 받고 용돈 말고 똑같이 생일 선물 받을 거다. 아니, 용돈이 싫은 거면 말을 하지. 그 돈으로 그냥 선물 사주는 게 뭐 어렵겠어? 아니, 왜 남의 생일을 망치려고 그래? 망치다니 누가 망치니? 엄마지 누구야? 아, 도대체 왜 그래? 왜 그러는지 나도 알아야 할 거 아니야. 그래야 이해를 하든 설득은 하든 하지. 네, 어머님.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저도 좀 혼란스러워요. 아니, 그걸 꼭 말로 해야 하니? 말씀 안 하시면 저희는 아무것도 몰라요. 원래 사람이 그렇잖아요. 네가 내 생일 챙기기 싫어서 그러는 건 아니고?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왜 어머님 생신 챙기는 게 싫겠어요. 엄마, 도대체 왜 그래? 엄마 생신은 내가 잘 챙겨드리면 되잖아. 엄마가 낳은 건 나지, 다은이가 아니야. 불만이 있어도 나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고, 엄마 생신도 내가 챙겨드려야 되는 거라고. 엄마 자식은 나잖아. 그래, 너 말 잘했다. 넌 내가 낳았는데 왜 네 돈은 다 쟤한테 가니? 뭐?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내 아들이 번 돈으로 왜 맨날 너만 호강하고 있냐고? 네? 그게 대체 무슨 소리야? 네 와이프한테만 좋은 거 처먹이고 입히니까 좋냐? 너야말로 네가 쟤를 낳아서 키운 것도 아닌데 왜 네가 벌어서 그렇게까지 쟤를 챙기냐고?
너 뼈 빠지게 번 돈으로 쟤한테 맨날 명품에 꽃다발에 그런 거 사준다며. 밖에서 엄청 비싼 밥도 먹여주고. 그게 말이 되니? 나한텐 용돈만 띡 던져주면서? 엄마, 설마 지금까지 그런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 그게 뭐? 엄마 진짜 정 떨어진다. 아니, 고작 며느리 질투해서 생일 뺏으려고 이랬다고? 우와, 진짜 실망이야. 어머님, 저도 이 사람 생일 때 그만큼 똑같이 해줘요. 저만 받는다고 오해하셨나 본데. 오해고 아니고 간에 난 네가 그렇게 호사 누리는 거 싫다. 난 젊어서 네 시아버지한테 그런 선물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었어. 근데 내가 나이 들어서까지 며느리한테 그 호사를 뺏겨야겠니? 그래서 난 너랑 생일 같이 챙겨야겠다. 야, 김미연, 넌 말리질 못할 망정 엄마를 모시고 여기로 오냐? 엄마 말 틀린 것도 없는데 뭐. 장가 갔다고 너무 그러는 거 아니야, 오빠도. 엄마도 챙겨야지. 됐고, 둘 다 나가. 뭐? 아니, 내가 엄마 모시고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이렇게 쫓아낸다고? 누가 오래? 가라고! 그리고 두 번 다시 다은이 얼굴 볼 생각하지 마. 다은이는 내가 고른 내 가족이고 내 가족이 힘들어하는 거 못 보니까 앞으로 집안 행사고 뭐고 하나도 안 데려갈 거야. 뭐야? 이거 엄마 자업자득이야. 며느리 질투하는 시어머니? 어떤 며느리가 좋아하고 어떤 며느리가 감당하겠어? 두 번 다시 다은이가 우리 집 일 때문에 신경 쓰고 힘들어하는 거 안 볼 거니까 그런 줄 알고 둘 다 가. 나가 얼른! 그 후, 저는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홧김에 한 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후로 정말 남편은 저를 그 어떤 집안 행사에도 데려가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도 이 얘기를 전해들으시고는 남편에게 잘했다고 다독여주셨다는군요. 덕분에 저는 시어머니나 시누이의 태클 없이 자유롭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남편 잘 만났다는 게 이런 거 아닌가 싶네요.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는 남편이